제가 팍세에 와가지고 이틀 밤은 저 생아론 호텔에서 잤어요. 하루에 45만 깁. 거기는 저 시내 중심가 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저 팍세에서 저 메콩강 건너는 다리, 그 다리 건너서 팍세로 들어오면은 거기가 중심가거든요. 그래서 생아론 호텔은 그 주변에 메콩강변 쭉 돌아가지, 뭐 골목골목을 하여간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서 골목골목 다 돌아봤어요. 이틀 동안에. 그리고 오늘은 이 게스트하우스로 옮겼어요. 여기는 저기 저 사진에 보듯이 오른쪽 중간쯤에 있는 이리로 게스트하우스로 옮겼는데 여기는 35만 깁. 뭐 돈이 10만 깁 싸다고 옮긴 게 아니라 여기가 좋다고 대장금 사장님이 추천을 해주시더라고. 저는 여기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그리고 오늘은 여기 새로운 이 게스트하우스 그냥 제가 여기 있어 보니까 어떻더라 하는 얘기 하는 거예요. 제가 뭐 여기 뭐 추천하는 건 아닙니다. 게스트하우스가 아주 이쁘게 생겼어요. 위치는 변두리지만. 여기 여자애가, 얘가 여기 주인인가 봐. 얘가 여기 나보고 한국 사람이라 그러니까 자기가 한국에 여행도 갔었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나는 여기 한국 국기가 왜 여기 걸려있나 했더니 자기가 여행했었던 나라라고. 그리고 이 오스트리아 국기도 여기 걸려있어. 거기도 자기가 여행을 했었다고. 그래. 그 여자애가 주인이라서 그런지 아주 게스트하우스가 아기자기하고 아주 깔끔하게 잘 해놨어요. 여기저기 저 인테리어 해놓은 거 봐. 아주 깨끗해요. 그리고 방도 그 생아론 호텔보다 방도 훨씬 좋아. 그리고 마음에 드는 게 저 티 테이블. 그 생아론에서는 의자가 그냥 등받이 없는 그냥 나무 의자야. 그러니까 허리를 기댈 데가 없어갖고 두세 시간씩 뭐 컴퓨터 앞에 앉아 있는데 허리가 아프더라고. 그런데 여기는 의자가 저렇게 등받이가 있는 의자가 있어서 컴퓨터 작업하기도 좋고, 여기가 마음에 들더라고. 1층에는 요렇게 저기 레스토랑을 만들어 놨는데 여기가 조식 제공을 안 해요. 그냥 방값만 받아. 여기 웬 골프장이냐 하는데 저도 의아했어요. 게스트하우스에서 멀지 않은 곳에 팍세 코리아가 있어. 대장금 식당이. 그래서 대장금 식당에 들어갔더니 여기가 골프클럽이더라고요. 근데 그 2층에 앞에서는 몰랐어. 길 지나갈 때는. 그냥 대장금 식당 건물만 있어서. 그래 들어갔더니 1층은 골프클럽이고 2층에 식당이 있는 거야. 식당도 엄청 크더라고. 그래서 여기 식당에 가서 또 밥을 또 순두부찌개 하나 시켜서 먹었는데 여기 보통 식사비가 대장금이 다 비슷하더라고요. 뭐 12만 끼, 13만 끼 뭐 이 정도. 제가 식사를 하면서 여기 와서 제가 본 거, 제가 겪은 거, 그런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여자에 관해서. 우리 나이에 60대 중반, 뭐 60대 이후에 독거 남자가 여자를 어떻게 만나? 한국에서 여자 만나기 힘들잖아요. 같이 저 노후를 같이 보낼 여자. 뭐 독거 남자들 뭐 대부분 다 그리워하잖아요. 혼자 사는 거는 너무 외롭고 적적하니까. 그런데 여기 현실도 모르고 뭐가 그렇게 급해. 오자마자 그냥 여자 찾는 사람들이 많아. 제가 그 경험한 거 얘기를 하면은 어떤 분은 60대 중반인데 여기 와가지고 사바나켓에서 좀 있었어요. 그랬다가 비엔티안으로 올라갔는데 비엔티안에서 30대 중반 여자를 만난 거야. 그래갖고 아, 좋은 여자 만났다고 말이야 그러면서 막 자랑을 해.
걔네가 이제 비엔티안에 올라갔을 때 같이 이제 만나가지고 같이 뭐 밥도 먹어보고 뭐 그랬는데 여자가 잘하더라고. 여자가 아주 싹싹해. 그리고 옆에서 뭐 먹어도 막 이렇게 뭐 챙겨주고 그러고 여자가 아주 살갑게 하더라고. 그래서 아, 여자 잘 만났다, 야. 그래, 잘 만났다. 아, 했더니 아유, 뭐, 이제 이 여자하고 아주 여기 와서 그냥 살겠습니다. 그러더라고. 그 여자하고 이제 좀 살면서 뭘 하나 이제 차려주고 싶었던 거야. 그 여자가 식당 하나 자꾸 차려달라 그러니까 식당을 하나 차려줬어요. 아, 그런데 식당 그 개업하고서 얼마 안 됐는데 거기 일하는 그 20대 초반 그 일하러 온 그 여직원하고 또 바람이 나버렸어. 아, 그러니, 이 친구는 그냥 20대 여자애하고 같이 놀고 싶은데, 아이, 그 여자가 가만히 내비둬. 눈에만 안 보이면은 또 어디 갔나 이러고 하면 눈치 다 깠지. 그러니까 그냥 눈에만 안 보이면은 화상전화 해갖고 어디냐 이러고 막 그러니까, 아, 이제 귀찮은 거야. 그 식당은 뭐 다 그 여자 앞으로 계약했지. 다 여자 앞으로 해놓은 거지. 뭐 남자가 뭐 외국인이 뭐 자기 앞으로 아무것도 못 하잖아. 아예 20대한테 그냥 혹 빠져가지고 결국은 그 여자 뛰어버리려고 야, 먹고 떨어져. 그래가지고 그냥 <laughs> 그 식당을 차려준 거를 그냥 홀라당 그냥 그 여자한테 그냥 줘버리고, 그러고선 20대 여자하고 다시 살림을 차린 거야. 그게 뭐가 그렇게 급해, 오자마자. 어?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이런 비슷한 경우를 내가 여기서 몇 사람을 봤어요. 라오스에 처음 와가지고 이제 여자를 뭐 30, 40대 여자 만나가지고 좋다고 또 달고서 또 내려와요, 사바나켓에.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며칠 있다 보니까 아니 다른 사람들은 20대 초반 애들하고 놀거든. 그러니까 자기는 아, 이거 내가 이 30, 40대 된 거, 이걸 왜 달고 왔나 그러고서 이제 후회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걸 도로 보내려니 가나? 그러니까 그것도 뛰어버리느라고 또, 마음고생하고.
걔 여기에서는 여자 그렇게 쉽게 만나는 여자가 올바른 여자 없어요. 그런데 오자마자 그냥 그 나이 차이 뭐 한 20, 30년 난다고 좋다고 말이야. 그랬다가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그냥 천천히 즐기세요. 천천히 여기를 읽어가세요. 그리고 그냥 일단은 여자가 그리우면 여기 여자들 많아요. 진짜 뭐 여기 뭐 한국처럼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기서는. 그러니까 그냥 맛이나 보고 말어. 맛이나 보고 말고 또 딴 여자 또 맛이나 보고 말고. 그게 돈도 덜 들어. 여자 애인 사귀는 것보다. 그러다가 여기 이제 슬슬 익혀지면은 그러면 그때서부터 이제 좋은 여자 찾는 거는 있다가 살다 보면은 그런 인연이 생기겠지 하고 조급하게들 하지 마세요. 여자 만나는 거. 여기 게스트하우스에서 하룻밤 자고 아침에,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여기 1층에 조그만한 이런 식당이 있어요. 그래 내려갔더니 여기 조식 제공을 안 해요. 생아론에서는 45만 깁 받으면서 저 아침 조식 제공을 했는데 여기는 35만 깁인 대신에 또 저기 아침 식사 제공을 안 해. 아침 식사는 알아서 먹으래. 근데 커피는 프리래요. 커피는 여기 뭐 언제든지 커피는 드린다고. 여기 요 뒤편에 저기 마당이 있고 여기에 또 방이 있는 거야. 나는 이 건물에만 있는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뒤편에 또 있어, 건물이. 그래서 저거는 뭐냐 그랬더니 거기는 특실이라고 그러면서 50만 깁이래. 그래가지고 그래 그럼 거기 구경 좀 하자 그랬죠. 여기는 하루 숙박료가 50만 깁짜리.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로 오늘 방을 옮겼어요. 오늘 하룻밤은 여기서 자려고. 여기는 저 뭐 세탁기도 있고, 저 싱크대도 조그만한 게 방 안에 하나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욕실도 조금 더 넓고 저 샤워기가 좀 더 좋은 거야. 그리고 방도 그러니까 조금 더 넓죠. 그리고 뭐 다른 거는 비슷해. 거기 35만 깁짜리 하고. 근데 여기가 이제 단지 1층이라는 거. 저 창문이 큼직하게 달려갖고 방 안이 훤하고 아주 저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 놨어. 그래서 오늘은 여기 50만 깁짜리로 방을 옮겼습니다. 그리고 저기 시내에 저 프렌드쉽, 저 쇼핑센터거든. 그 쇼핑센터에 한번 가봤죠. 여기 말고 또 더 큰 쇼핑센터가 있는지 그거 잘 모르겠어. 그런데 저기 타켓이나 사바나켓은 이런 큰 쇼핑센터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배낭을 사려고 그랬었거든. 저기에서 우본에서 쇼핑센터에 가서 배낭을 사려고 봤더니 배낭이 뭐 싼 게 보통 우리 돈으로 한 8만 원 그리고 뭐 십몇만 원씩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이고 나 그렇게 비싼 배낭 못 사겠더라고. 지금 내가 쓰고 있는 배낭이 저기 누가 저 버리고 간 거야. 한국 돌아갈 때. 그래가지고 그냥 그거 가지고 여태 쓰고 있었거든. 그런데 배낭이 무거워요. 그래서 좀 가벼운 배낭을 하나 가지고 싶었거든. 여기 배낭 한번 구경 다녔죠. 여기는 뭐 짝퉁샵도 있고, 그리고 뭐 저기 물건들이 좋은 게 많아. 사바나켓이나 타켓은 없는 것들이 여기엔 많이 있더라고요. 그게 뭐 필요한 물건 쇼핑하기도 좋아. 여기에서도 내가 블루투스 스피커가 좀 커가지고 집에서 쓰는 거는 어디 여행 나올 때 못 가지고 나오거든. 그래서 그냥 노트북에서 소리 들으려 했더니 <clears throat> 좀 깝깝하죠. 여기 와갖고 블루투스 스피커 이거 이렇게 한번 틀어보고 그랬더니 요 조그만한 거 이것도 가격이 안 비싸. 거기다가 또 이렇게 컴퓨터 용품점도 있고, 이게 사바나켓이나 타켓에서는 이 컴퓨터 용품점 찾기가 힘들었거든.
블루투스 스피커가 마음에 드는 게 하나 있어서 요거를 하나 샀죠. 가격도 싸요. 틀어봤더니 뭐 이 정도면 괜찮겠어요. 뭐 저기 배낭에 넣고 다니기도 좋고. 37만 깁. 그리고 또 1층에 이렇게 또 식당가도 있어. 그 푸드 코너도. 그래가지고 뭐 여기 와서 뭐 이것저것 군것질 하기도 좋을 것 같고, 여기 저 쇼핑센터 아니니까 저 에어컨 시원하겠다. 이렇게 저 테이블도 식탁도 다 돼 있고. 이런 데가 팍세는 있는데, 사바나켓이나 저기 그 타켓에도, 이제는 뭐 타켓에 가서 사니까 타켓에 이런 데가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 아유, 만둣국 보니까 만둣국 먹고 싶더라고. 밥 먹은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리고 2층에도 올라가 보고 3층에도 올라가 보고, 여기가 역시 팍세가 좋아. 배낭값들도 보니까 딱 내 수준에 좋은 것들이야. 뭐 오늘 내가 조만한 거 이렇게 가지고 다닐 거 하나 하고, 또 노트북도 넣고 뭐 그래야 될 것 하고 그렇게 두 개를 샀는데, 야, 나는 하여간 배낭이 3만 원 넘는 거를 내 평생 사본 적이 없어. 여기에 딱 내 수준에 맞는. 그러니까 우본은 엄청 비싼 거야. 물론 뭐 품질이 더 좋겠지. 그렇지만 여기는 하여간 우본에서는 이렇게 싼 배낭이 없었거든. 역시 여기가 좋아. 여기 라오스가 좋아. 뭐 중국산이니까 싸겠지. 3층에 이렇게 극장가도 있어요. 그 입장요금이 보니까 보통 4만 깁 하더라고. 그 3층에는 극장가 한국 영화 뭐 있나 하고 봤더니 한국 영화는 없더라고. 그래도 쇼핑몰이 이런 게 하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
세븐일레븐이 사바나켓하고 타켓은 없어요. 그런데 여기는 내가 이거 두 개째를 보는 거야. 근데 저 BNT 안에 있을 때도 이 세븐일레븐의 그때 커피가 너무 맛있어요. 이 라떼가. 이 3만 깁 하거든. 그게 역시 세븐일레븐 커피가 맛있어. 너무 비싼 거 먹을 필요 없어.